오늘 아침도 꽃샘추위가 이어지면서 쌀쌀한데요. 낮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어제보다 따스하겠습니다. 오늘 하늘빛은 대체로 맑겠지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는 신경 써주셔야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하늘빛 대체로 맑겠지만 낮 동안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꽃샘추위가 찾아오면서 내륙 곳곳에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서울과 대구 십팔 도까지 기온 오르면서 따스하겠고요. 한파특보도 모두 해제되겠습니다. 다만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전해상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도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전남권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가끔 비 내리겠습니다. 또한 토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북 동부, 경북 북부에는 오후에 곳에 따라 소나기 내리겠고요. 그 밖의 날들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낮 동안 기온이 많이 오르니까요. 오늘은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방법으로 체온 조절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